안녕하세요. 울엄마 딸입니다. 울엄마 옥상에 정말 맛있는 블루베리가 많은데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맛있는 블루베리가 열릴 수 있는지 몇 가지 비밀이 있다네요. 그 비밀 중 하나를 제가 공개하려고 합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될 꽃눈과 영양분을 마구마구 흡수할 뿌리에 이렇게 보약을 먹이는 겁니다. 울엄마 보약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 세 가지가 뭔지 궁금하신가요? 1번 블루마스터 F입니다. 블루베리에 필요한 영양소가 잘 들어있는 비료고 꽃눈을 잘 만들어주고 열매를 맛있게 해주면서 가지를 튼튼하게 갈색으로 만들어주고 질소 함유량이 적어서 웃자람을 방지시켜준다고 합니다. 2번 블루마스터 M입니다. 물에 잘 녹는 비료이고 장마철과 폭풍 성장기에 나타나기 쉬운 황백화 현상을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 3번 블루마스터 HS입니다. 천연에서 추출한 해초와 휴믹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비료로 토양에 잔류되어 있는 농약을 제거해주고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 물과 1000대1로 희석하여 8월 중순쯤 시비를 하면 나무가 튼튼해지고 좋은 열매가 열린다고 하네요. 이것이 울엄마 옥상 맛있는 블루베리 비밀이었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잘 활용하여 맛있는 블루베리 수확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